주타겟 저거. 흥공대.
폭군 준비입니다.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글, 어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블러드.
어?
아닌가?
아니야.
블러드 아니었나?
그냥 폭군이잖아, 아직.
아, 그러네. 체급수 스턴.
네네. 저 한 번 썼어요.
축전. <clears throat>
그죠? 체급수. 여기 창 주시면 돼요.
네네.
최고 렉스 찍어주시면은
폭군 준비입니다.
체급수 스턴 하나.
어글 튀었어요? 누더기. 끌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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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네네.
네 개 다 있습니다.
축전.
우르바닥.
끝나면 제가
이어가지고 일단 바닥만 피하고.
폭풍 준비입니다.
제가 이었어요.
나이스. 지금 쫄 다 녹았어요, 일단.
이제 재성 왔어요.
어?
어, 어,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잡으면 돼요.
아, 제가
여기,
방금은 저, 저 안쪽으로 흡수해 주셨어야 돼요.
네네.
여기 재성화 바닥. 아,
바닥 조심하세요.
정세 빼고.
어, 그쪽으로 그대로. 어. 축전 한 번 더.
이건 여기는 뛰는 애들이 없네. 아시죠?
그래서 저게 로머를 안 잡은 건가?
오몽어 없는데?
걸어다니는데? 축전.
네, 제가 이을게요.
그쵸?
응.
우르바닥.
응.
법사는 무조건 악태를 할게요. 안 하겠지.
어, 오늘은 왜 쿨이 맞지?
아까 좀 잡는데 좀
<laughs>
어제 우리 어제보다 늦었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어제 이거 한 명 안
그런 것 같아요.
폭탄 준비입니다.
먹었어요. 한 명. 그 법사는 일단 쫓아냈어요.
네네.
바닥 조심.
이렇게 하면 훨씬 낫네.
하죠? 하죠. 삼십 초 남았으니까. 네, 고개. 네. 나이스. 지금 축전.
어격은 쿨이요.
영 드셨네? 아, 영.
네, 드시고. 여기는 투물이었죠?
네네.
어, 진짜 투물 쿨이네.
그래요?
관문 한 번만 좀 깔아주세요. 저 이십 초면 근데 되긴 해요. 아까 일
소환, 소환해드릴게요.
그러면 그냥
렘, 일 렘 때 물량 먹어가지고. 아, 소환? 예.
네.
감사합니다.
스펠님이 좀
어 잠깐만. 아씨, 잘못 눌렀다.
어 왜요, 왜요?
먼저 해주세요.
아니 아니.
십 초.
투물 먹고 바보같이 말 타가지고
아.
먼저 해주세요.
육안에 먼저 소환해주세요. 저 투물 쿨 와요. 제 오 초, 사 초.
네네.
말을 타고 먹어야 되는데 바보같이.
네, 됐어요. X 제가 고솔절.
네네.
머리만 돌려주시고.
덤벼라 강령술사. 다니코스의 복수를 하고 말겠다.
근데 이거 혹시 요번에 해골 매주하면은 저 그거 될라나?
이건 질, 그러니까 십만 까면 제가 꼭 해줘요.
대상이 없습니다.
네. 뭐 해골 딜하고 마법사 제가 일자 해볼게요.
추악한 괴물아.
어격 한번 쓸게요.
네.
마법사
십점.
도약 이어주시면 보이고. 네.
어? 블러드가 써졌는데? 잘못 눌렀나 보다.
어? 어, 그러네.
네?
어, 어, 오 번, 아씨, 그러네.
이넴까지 어차피 올 테니까.
뭐, 잘못 눌렀나 보네요, 제가.
아니, 좀 천천히 써, 거기서.
아, 컨트롤이 눌려진 상태로 말을 탔구나.
한 명 안 먹었다.
음, 실수를.
머리 조심. 어, 그거 조심이야.
뺄게요.
폭군 준비입니다.
어어어.
어, 애- 애드 조심. 애드 낙서요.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아 못 봤네 이거를.
샀죠, 그냥?
예.
아이가 나왔네?
도망치세요.
그, 피하기만,
어 이거 워우 잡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도망치세요.
음, 끝나고.
그, 전부 해주세요.
네, 받았어, 받았어.
가능.
잠깐.
내가 바위 잡을.
오, 조심.
잡았어, 잡았어. 여기 안으로, 바닥 안에, 아, 오케이, 끝났.
도망치세요.
바닥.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또, 텐트가,
어, 퍼센트가 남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냥 잡고 가는 게 나을 것
아 그냥 잡아요?
같아. 저 앞에, 예. 아, 악령 퇴치할게요. 잠깐만.
어어 아우. 얘들은 애도 안 나네. 다행이네.
여기 있네.
폭군 준비입니다.
우루, 우루.
네네.
아니다, 우루 보고 안 되겠다.
요번에
어격 한번 쓸게요.
어, 아, 예, 저거.
뭐야?
뭐야, 왜 바위지? 아이고.
바위.
이 다음에 네임드 빨리 잡으려고. 저 그거 하고 올게요. 한번 바로 가고. 어, 바위가 여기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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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
더 위로 올라가네.
나 바로 가시죠. 이거. 전략이라고 하죠.
네네.
어, 블러드 딱 왔네. 아, 일 분? 블러드 오는 대로 올릴게요.
네네.
오케이.
그거도 블루도 있는 느낌이에요.
딱 좋아, 딱 좋아.
요번엔 제가 우루 때리죠.
네.
쫄 잡으세요.
제가 그거 마법사를 악령 터치? 왜 안 되네? 어, 아, 잡, 잡으시구나. 다음번에 할게요. 이게 사거리가 엄청 짧구나. 특성을 찍어야겠다. 경로하면은 재성화도 못했어.
잠시 후 브레스.
숨결?
으아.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오 초 블러드?
그럼 요번에는 그냥 잡아야겠다.
쫄 잡으세요. 잠시 후 브레스.
괜찮겠다. 저 법사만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잡을게.
네, 제가
바닥 조심하세요.
면밀한 한 단 차이 난다고.
그러니까 좀 너무 쉬워진 것 같은데.
역시 연습은 고단으로.
헌데 전투는 계속되는구나. 침략자를 하늘에서 몰아내기 전까지 쉬지 않겠다.
맞습니다.
널 환영한다.
퍼센트는 맞는 건가요? 오히려 넘쳤
넘친 듯? 넘쳤죠?
육십팔이잖아요.
육십팔 퍼센트 보고 갔는데.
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넘어갔네.
아니, 이십일 단이라고 생각하고 더 잡았다고 생각하고 쳤어.
시간은 오히려 어제보다 이 분 빨라요. 어제 십팔 분에 올라왔던 것 같은데.
아, 오히려 잡았는데 더 빨라요?
네.
이십일 단 왔다고 생각하고. 아이고.
다음 시택 소집관 짤, 저기 뭐야, 택배 좀 봐주세요.
어,
아니, 내가 스턴, 스턴, 스턴.
아, 이거, 아, 오케이. 네, 나이스.
어, 그, 아, 그냥 어격으로 넣었어요.
예.
콜이어서.
그냥 지금 보축 써버렸고. 보축은 무조건 아꼈다가 냄드에 써야겠어.
이번에
냄드에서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선혈 물보라 잘라야 돼요. 저, 저는 쿨 썼어요.
네, 제가 딸게요.
한번, 예. 예. 네, 오케이. 이번 짤 제가 볼게요.
선열이 누구지?
예.
시체
선혈의 물보라. 저거 경화 때는 전멸
어어어 어.
오, 저거 보다가 스킬 읽어보다가 다음번에 스턴 있고 스턴 쓸게요. 세급수는 안 자르고 선열 물보라.
네, 제가 잘랐
어, 이거 힐, 힐을 너무 안 주고 있다. 어, 잠깐만.
어.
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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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정으로, 예, 배정으로 잡아요.
그냥, 그냥 밀 그냥 잡을게요.
이거 제가 힐을 안 했어. 저거 보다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제가 아니에요. 제가, 제가 힐을 안 했어.
신망, 신망 있나? 쿨?
아, 신망 없어. 저거 보다가.
신망 없어. 아, 내가, 예.
어 어격 있어요.
어격이 즉시 시전이에요?
아 한 이 초.
이 초?
네 일 초, 일 초, 일 초.
아, 예. 그 충직한 피조물 그거 동그란 바닥
네.
을 준비해라.
시전하면은 같이 잘라, 잘라주시면 될 듯.
네네.
바닥 조심하세요.
어 방금 뭘 밀쳐 떼기 끊긴 것 같은데.
이번엔 제가 자를게요, 스턴. 그 동그란 바닥.
아, 오케이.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잘라요? 예.
왜 달랐어? 어, 이거구나. 이거 바닥 나오는 거.
어, 저거 죽어, 경화 때는.
오케이. 이해.
아, 경화 아니어도 힘들어. 어? 잠깐만. 제가, 아, 저기.
우리 우르를 잡아야 된다.
네네.
근데 사실 바위를 잘 피하면 좋은 것 같아.
바닥 조심하세요.
아? 십팔? 나이스.
바닥 조심하세요.
어격 한번 쓸게요.
아, 제가 대신 받을게요. 일단.
지금 어격? 아, 그, 제가 넣었어요, 먼저. 그냥.
어 저 저도 썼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자, 살짝 이동. 신, 희선? 이거 앞으로 붙어야지. 시카 있으면 빨리 붙게.
네.
처음에 근데 어글 먹고 가만히 있으면 거기.
아, 그래?
폭군 준비해라.
어.
그러네. 그러네. 이거 안, 보축 안 쓸 거니까 이번에 빠지셔야 돼요. 구독, 구독.
네, 저예요. 저 빠질게요.
어, 일 초. 됐어. 시칼. 이 친구 막.
막아줘, 막아줘. 아, 안 막아줬어.
<laughs>
어, 얘 밀어내야 되는데 좀.
어, 이거.
아이씨.
아씨, 잠시.
어, 얘 왜 안 움직여?
어, 호수와 미치기.
네, 됐다. 어우, 이씨, 이게 나 모르겠네.
이거 스탑.
경력은 끝났네.
폭군 준비해라.
어, 맞았다.
브레스? 브레스 앞에 조심.
대상이 없습니다.
이전 녀석처럼 실패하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
그렇죠?
아, 이거 경화였으면 죽었겠다. 두 번째 질병 때.
그네.
이거.
창은 흑마 두 명.
네.
네네.
우루부터 녹여보죠.
네네.
첫 번째는 네임드 바깥쪽으로 맞아야 돼. 아이고. 어, 됐다. 아, 내가 써준다 그랬지?
이번에 저기 반상으로.
이번 거 단상, 단상. 이것만 꺼내고 어차피 단상, 단상, 단상.
반상. 네.
안 될 것 같다. 됐다. 나이스.
될 것 같은데요?
네, 됐어, 됐어요. 아, 처음에 안 돼. 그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냥
이거 녹이죠. 팽군님 지원하고.
네네.
저 탱이가 볼 테니까 탱 맞으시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괜찮아요.
뛰어야 돼요.
어, 괜찮아. 그냥 때려, 때려.
이번에 단상.
네.
당신이 대상입니다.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이, 사, 사 분 내로 잡으면 이상이에요, 이거.
이, 삼.
망치만 두 번,
블러드, 예, 초불하고, 막, 그, 제가 창풀 할게요.
네.
어, 나, 뭐야, 창을, 씨, 창이 없네, 근데?
아, 안 좋았네.
가시죠. 잠깐만, 내가 창 안 먹었나?
그냥 해.
고고고고고고. 나 왜 망치만 있지, 여기? 아까 죽어서 이런 실수를 초벌할게요.
네네.
아, 이런 트롤을.
내가 울, 울 빨리 해야 돼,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피할 수 있는 자는 없다.
아, 이번에, 이번에 누구지?
아, 어, 왜 나야? 저, 저요.
오늘 망치 던질게요.
네.
망치, 어? 망치.
바닥 조심하세요.
그다음 제가 안 내려가면 창 쓸게요.
폭군 준비해라.
제가 이번에 창.
전진합니다.
당신에게 순간이동.
다녀오십시오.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 잠깐만. 이게, 아이, 피씨방에서 이거.
시방에서 이거 정신을 못 차리는 거.
네, 잠깐만. 이거 왜 안 써지지? 됐다. 저 피해주세요.
아, 아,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망, 아, 망치? 이거 조심해.
누구지?
폭군 준비해라.
바닥 조심하세요.
네. 살짝 빠져주시고. 이거 안 돼. 오우씨.
아, 아, 누나야. 아,
바닥 조심하세요.
아씨. 일어설게요, 저. 유, 윤회로. 나 힐 좀 바로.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어? 나를 또 보내? 어우. 이,
바닥 조심하세요.
어우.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니, 폭풍 때문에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음, 재성화 왔으니까. 아, 이거 안 되나?
이십 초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됐다.
됐다.
이상.
오케이.
어.
이성 했죠. 네.
네.